기상청은 올겨울 기온이 평년보다 높거나 비슷할 가능성이 크다고 이십이일 발표했다. 이는 열세 개국 기상당국의 수치 예보모델 오백사십구 개를 종합한 결과와 일치한다. 특히 북서태평양 해수면 온도가 높은 점이 주요 요인으로 꼽힌다. 해수면 온도가 높으면 고기압이 발달하며 우리나라 기온이 오르는 경향이 있다. 월별 기온 전망을 보면 십이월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약간 높을 가능성이, 일월은 평년과 비슷할 가능성이 가장 크다. 이월은 평년보다 높은 기온이 예상된다. 또한 티베트 지역 눈 덮임이 적고 북대서양 인도양 해수면 온도가 높은 것도 고기압 발달을 촉진해 기온 상승에 영향을 미칠 전망이다. 여기에 성층권 서풍 강화로 북극 찬 공기가 남하를 막는 효과도 기여할 것으로 보인다. 강수량은 십이월과 일월에 평년과 비슷하거나 적을 가능성이 높다. 이월은 평년 수준의 강수량이 예상된다. 다만 북극해 해빙 감소와 라니냐 현상이 시베리아 찬 공기를 동아시아로 끌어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 그러나 라니냐가 약하게 발달할 것으로 보여 이러한 영향은 제한적일 전망이다. 온난화 경향으로 지난 오십 년간 일월과 이월 기온이 각각 일 점 오 도, 이 점 삼 도 상승한 점도 이번 겨울 기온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